오늘은 성탄절을 하루 앞둔 주일입니다. 오늘은 이런 인사가 어울리겠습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내일 성탄 감사 예배에는 미리를 뺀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하겠습니다. 내일 성탄 감사 예배 모두 나오셔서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2장 1절부터 7절까지고 내일 설교 본문은 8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참 좋습니다. 오늘도 예배드리고 내일도 예배드리고, 화요일 건너뛰고 수요일도 예배드리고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냥 일주일 내도록 예배만 드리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2장 1절부터 14절까지는 한 본문인데 전반부는 예수님의 탄생이고 후반부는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는 내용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십시오로 정했습니다. 이 제목은 7절에서 나왔습니다. 우리 함께 7절을 읽겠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근데 목사님, 여기 방이라는 게 없는데요. 이 7절에서 나왔다는 게 맞습니까? 7절을 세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왜 마리아는 첫 아들을 낳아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을까요? 왜 마리아는 첫 아들을 구유에 누일 수밖에 없었을까요? 여관에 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들어갈 방은 있을까요? 방 많죠, 그죠? 호텔도 있고 리조트도 있고. 근데 그런 방이 아니에요. 여기 방은 마음의 방입니다. 마음의 방이죠. 크리스마스가 가까이 오면 사람들의 마음은 왠지 설렙니다. 기대가 가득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누구랑 보낼까? 무엇을 하면서 보낼까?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을 어떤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여행을 떠날까? 여기 오신 분들은 여행을 떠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월요일이잖아요, 그죠? 토요일, 오늘도 내일도 하면은 3일 크리스마스 휴가를 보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질문 해보셨습니까? 크리스마스는 누구를 위해 있습니까? 크리스마스는 누구의 생일이죠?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십니까? 그런데 오래전부터 이 크리스마스는 연인들의 잔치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크리스마스는 아이들의 축제가 되어버렸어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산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다시 크리스마스를 회복하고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되찾아야 합니다. 저는 성탄절을 하루 앞둔 오늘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방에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였다고 해서 항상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방 중심에 계신 것은 아닙니다. 내가 주인 노릇하고 내가 주인 행세하면 아직 예수님은 마음의 방 중심에는 계시지 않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실 수 있을까요? 첫째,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입니다. 우리 함께 1절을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가이사 아구스도는 로마 제국에 속한 모든 나라들에게 인구 조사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의 본명은 카이우스 옥타비우스입니다. 로마 원로원은 옥타비우스를 로마 최초의 황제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구스도라는 칭호를 줍니다. 아구스도라는 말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아구스도는 위대하며 고귀하며 지극히 숭배받는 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구스도는 거의 신적 존재와 같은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가이사 아구스도를 신처럼 숭배했습니다. 신과 같은 황제가 호적하라 명령하였으니 어명을 따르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로마의 호적 제도와 유대의 호적 제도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로마의 호적 제도는 현재 자신이 살고 있는 곳에서 인적 사항을 기록하면 되지만, 유대의 호적 제도는 자기가 태어난 고향까지 가서 호적해야 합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3절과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요셉은 유다 지파 중 다윗의 집 족속이기 때문에 현재 살고 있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그의 고향인 유대 베들레헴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사절에서 우리는 다윗의 집과 베들레헴은 무슨 연관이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1000년 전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성장하였고 그곳에서 양치는 목동으로 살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700년 전 그리스도가 다윗이 태어난 베들레헴에 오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아멘. 베들레헴은 작은 동네입니다. 그 작은 동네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십니다. 선지자 미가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제국 전체에게 호적하라고 명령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가야 합니다. 그들이 호적하기 위해 베들레헴을 간 것은 그들의 선택이 아니라 가이사 아구스도의 명령 때문이었습니다. 이 명령에 순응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이 황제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힘도 능력도 없습니다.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찬송가 112장 4절 가사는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하도록 가이사 아구스도까지 사용하셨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자신을 신이라 말하면서 로마 제국의 모든 사람을 수족처럼 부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가이사 아구스도를 수족처럼 부렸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것은 예수님을 다윗의 후손으로 그리스도로 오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습니다. 아구스도의 명령이 아니었으면 그들은 베들레헴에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필 이 사람을 만나 결혼하였을까? 왜 하필 이 학교에서 이 선생님을 만났을까? 왜 하필 이 직장에서 T 같은 팀장님을 만났을까?
웃으시는 분은 아는 것 같아요. 이 T 같은 팀장, 원칙주의자, 이런 팀장 만나면 그 밑에 있는 팀원들 힘듭니다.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에게서 찾으면 그 사람 미워합니다. 남편도 미워하고 아내도 미워하고 선생님도 미워하고 T 팀장님도 미워하는 거죠. 근데 이 문제의 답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는 생각하죠. 이 사람과 결혼하지 않았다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거야. 이 학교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내 직장이 달라졌을 거야. 이 회사에서 일하지 않았다면 내 연봉이 달라졌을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사건을 연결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사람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시는 하나님, 사건과 사건을 연결하시는 하나님, 상황과 상황을 연결하여서 만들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2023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을 다른 어떤 사람과 만나게 하셨고요, 어떤 사건을 경험하게 하셨고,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하셨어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목자님들, 우리 목원님들 생각해 보세요. 왜 나는 이 목장의 목자가 되고 왜 나는 이 목자의 목원이 되었는가? 왜 나는 이 초원의 초원지기가 되고 왜 나는 이 전도의 임원이 되었는가? 왜 나는 교회 학교의 교사가 되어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있는가? 저도 질문을 저에게 던졌습니다. 왜 나는 하늘샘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는가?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목원들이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초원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교회 학교 다음 세대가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늘샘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목자와 교사로서 목원과 다음 세대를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내가 하늘샘 교회 성도로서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지 않는 VIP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가 화요전도대, 거점전도대, 토요전도대, 그리고 미얀마와 인도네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는 것이죠.
올 한 해 전도로 수고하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하시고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영혼 구원의 열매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쓰임 받음에 감사하며 내년에도 힘써 영혼을 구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는 것은 기득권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에서 출발합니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의 거리는 130km입니다. 요셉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가는 것도 힘든 일인데 만삭인 마리아가 이 장거리 여행을 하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길고 긴 여행 끝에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합니다. 여관 주인에게 방이 있는가 물어보았지만 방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인구조사를 위해서 호적하기 위해서 다윗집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베들레헴에 많이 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만삭인 마리아를 위해 방을 구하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합니다. 그런 방문을 두드리면서 말합니다. 죄송하지만 방 좀 양보해 주실 수 있을까요? 또 다른 방문을 두드리면서 죄송한데요, 아이가 태어날 것 같은데 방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시간은 점점 지나가고 있었고 마리아의 몸은 점점 힘이 듭니다. 베들레헴에 인구조사하러 온 사람들의 인심은 정말 야박합니다. 한 사람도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출산을 앞둔 마리아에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같은 집안 사람들 아닙니까? 같은 가문 사람들 아닙니까? 만삭인 여인을 향한 작은 배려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그들은 방을 내어주지 않았을까요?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왔습니다. 우리가 빌린 방입니다. 이 방은 우리 방입니다. 기득권을 누리고 더 누리고 싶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점점 더 깊어지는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 내가 누릴 수 있는 기득권을 내려놓는 거예요. 크고 작은 공동체의 지도자가 되면 자연스럽게 기득권이 주어집니다. 대단한 기득권은 아니지만 성도들이 여러분을 이렇게 부릅니다. 회장님 부릅니다. 무슨 회장님이죠? 전도회 회장님이죠. 내년도 전도회 회장님들 계시죠? 이성빈 집사님 회장님 되십니다. 회장님. 부장님입니다. 부장님. 회사에서는 이 부장님 되는 것도 힘든데 부장님 합니다. 그죠? 부장님.
대기업의 회장과 부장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회장, 부장이라는 말 들으면 기분 좋습니다. 2024년도 전도회를 섬길 회장님, 각 부서를 섬길 부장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성중 집사님도 회장이죠. 회장님이시죠. 네, 전도회 회장님. 네. 그러나 기억할 것은 세상의 회장과 교회 회장, 세상의 부장과 교회 부장은 다릅니다. 세상의 회장과 부장은 기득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걸 누리기 위해서 그 자리까지 갔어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회사의 회장, 그 자리까지 왜 올라갑니까? 회장으로서 누릴 수 있는 기득권이 있죠. 왜 그 부장까지 올라갑니까? 부장이 되면 누릴 수 있는 기득권이 있는 거죠. 그러나 교회 회장과 부장은 다릅니다. 교회 회장과 부장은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상의 회장과 부장은 섬김을 받지만 교회 회장과 부장은 섬기는 자리입니다. 2024년 전도회 회장을 포함한 임원 여러분, 각국의 부장 여러분, 섬김받기보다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기득권, 뭐 대단한 기득권은 없어요, 우리 교회는. 그러나 그래도 내가 회장으로서 부장으로서 누릴 수 있는 기득권이 있다면 내려놓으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의 방으로 가십니다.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기득권을 내려놓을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의 초원에, 여러분의 부서의 중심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방으로 들어오시기 위하여 기득권을 내려놓으셨어요. 같이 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영원토록 계실 예수님이 왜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세상에 오셨을까? 왜 예수님이 성육신하여 세상에 오셨을까? 이 질문을 던집니다. 답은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기 위해서. 하나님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임마누엘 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성탄을 하루 앞둔 오늘 이렇게 적용해 보십시오. 초원지기들은 초원의 성도들 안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초원의 성도들을 만나십시오. 목자들은 목원들의 삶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교사들은 학생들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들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마땅히 사용할 수 있는 시간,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그 시간을 내려놓을 때 초원의 성도들과 목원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마땅히 쓸 수 있는 물질을 내려놓을 때 초원의 성도들과 목원들을 위해서 그 물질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마땅히 누릴 수 있는 여유까지, 내가 즐길 수 있는 여유까지 내려놓을 때 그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기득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도를 돌아보면서 하늘샘의 성도들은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실 수 있었습니까? 여러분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실 수 있는 통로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때문에 성도들이 목장에서 상처를 받아 모임에 오지 않고 심지어 교회까지 오지 않는 일은 없었습니까? 우리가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이죠. 내가 조금 더 기다리지 못했어요. 내가 조금 더 공감해주지 못했어요. 내가 조금 더 돌아보지 못했어요. 내가 조금 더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기득권을 내려놓는 하늘샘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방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십니다. 셋째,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는 것은 마음의 문을 열 때입니다. 함께 6절과 7절을 읽겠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신약 성경에는 여관이라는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판도케이온이라는데 이 판도케이온에는 여관 주인도 있고 먹을 양식도 있고 객실도 있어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데려갔던 곳, 그곳이 바로 판도케이온입니다. 다른 하나는 카타리마입니다. 이 카타리마는 여관이라고 말하지만은 하나의 울타리가 쳐진 공간입니다. 여행자들이 자기의 가축을 그 울타리 안에 몰아넣고 거기서 밤을 새워서 잠을 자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카타리마에는 집주인도 없습니다. 여관 주인도 없고 음식도 없습니다. 그리고 방도 없어요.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나셨을까요? 판도케이온도 아닙니다. 카타리마도 아닙니다. 어느 집 바깥 마당에 황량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아기도 태어난 적이 없는 황량한 마구간에서 태어나 짐승의 여물통인 구유에 뉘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 가문의 사람들 중 한 사람도 자신의 방을 예수님께 내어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베들레헴의 여관의 방문을 두드린 것처럼 지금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구절은 예수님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느냐? 미지근한 교회였습니다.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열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믿는다라고 말은 하는데 예수님을 믿는 삶의 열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열심을 내라고 합니다. 열심 좀 내라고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 열심 좀 내라고 하는데 그 방법이 바로 방금 읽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은 믿지 않는 불신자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는 자에게 주신 말씀인데 어떤 자에게 주신 말씀이냐? 교회는 다니지만 불신자인 사람에게 주신 거예요. 참 이상하죠. 교회를 다니는 신자가 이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목사님 이거 오타 아니에요? 오타. 불자를 빼야죠 목사님. 교회를 다니면 신자인데 목사님 오타 났네요. 교회를 다니는 불신자 오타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는 신자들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불신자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나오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나오는데 아직도 문 밖에 예수님을 세워놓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나오는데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들 중에 한 사람입니까? 최근에 한국 교회에 출석 교인 10명 중에 4명이 Sunday Christian이라고 통계가 나왔어요. Sunday Christian 뭐죠? 선데이만 오는 크리스찬. 여러분이 주일만 오면은 Sunday Christian 될 수 있습니다. 먼데이부터 Saturday까지는 교회는 한 번도 안 오고 선데이만 오면요 Sunday Christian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나이롱 신자, 나이롱 신자. 10명 중 4명이 나는 선데이만 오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나이롱 신자입니다 말을 했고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은 더 충격적입니다. 한국 교회에 나오는 성도 10명 중에 5명이 나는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나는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면 예수님은 여러분 방으로 안으로 들어가십니다. 여러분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까지 설교하는데 왜 아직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있죠? 왜 열지 않고 있죠? 내 마음에 어둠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어둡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빛으로 묘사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어둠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빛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기자가 피의자, 죄지은 피의자에게 카메라를 대면요, 이렇게 하는 피의자 없습니다. 얼굴 가립니다. 마스크로 감싸합니다. 심지어 후드티로 머리를 덮어버립니다. 왜 그렇죠? 빛을 싫어하니까요. 우리가 빛이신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지 않는 이유는 우리 마음이 어둡기 때문이에요. 우리 마음이 어둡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빛이 마음을 비출 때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그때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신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영접한 사람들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과거에 5 남편이 있었던 여인 아시죠? 지금도 남자와 동거하는데 그 어두운 인생을 살았던 수가성의 이름 모를 여인 아시잖아요. 그 여인이 빛이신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영접하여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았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도 빛이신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영접하여서 육적인 눈은 당연히 떴거니와 영적인 눈도 뜨게 되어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마음의 방으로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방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은 사라지고 빛으로 가득해질 줄 믿습니다. 성탄절을 하루 앞둔 지금 예수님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닙니다. 방금 제가 통계를 말씀드렸죠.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아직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 그럴까요? 경험 때문이에요. 경험. 경험 때문에. 인생을 살아오면서 축적된 경험 때문이에요. 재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내가 모은 재산 때문이에요. 배우고 알고 있는 지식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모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나 지금까지 편하게 살아왔는데, 나 지금까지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왔는데 혹시 내 삶에 불편할까 걱정합니다. 여러분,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불완전한 인간의 경험은 완전하신 주님과 비교할 수 없어요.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 몽땅 바치라고 하지 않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예수님의 지혜는 측량할 수 있는 여러분의 지혜를 압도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더 이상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지 마세요. 더 이상 나이롱 신자로 살지 마세요. 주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십시오. 그러면 전혀 다른 인생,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것입니다. 새로운 2024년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의 방으로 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 찬양합시다.